군사 군, 가장 최, 정성스러울 정, 베풀 선, 위험 위, 모래 사, 마막 막, 달릴 치, 기릴 예, 붉을 단, 푸를 청, 아홉 구, 고을 주, 임금 우, 자취 적, 일백 백, 고을 군, 나나 진, 어울을 병, 큰산 악, 근본 종, 항상 항, 산 이름 대, 봉선 선, 주인 주, 이를 운, 정자 정, 기러기 안, 문 문, 붉을 자, 변방 새, 닭 개, 밭 전, 붉을 적, 재 성, 맛 곤, 못 지, 비 갈, 돌 석. 클 거, 거칠 야, 고을 동, 뜰 정, 빌 광, 멀 원, 솜 면, 멀 막, 바위 암, 산굴 수, 깊을 묘, 어두울 명, 다시릴 치, 다스릴 치, 근본 본, 어조사 어, 농사 농, 힘쓸 무, 이, 자, 심을 가, 거둘 색, 비로소 숙, 실을 제, 남녘 남, 이랑 묘, 나, 아, 심을 예, 기장 서, 피, 직, 거둘 세, 익힐 숙, 바칠 공, 세, 신, 권할 권, 상줄 상, 내칠 출, 오를 척, 맛, 맹, 수레, 가, 도타울 돈.
힐, 소, 사기, 사, 고기, 어, 잡을 병, 고들, 직, 거의, 서, 거의, 기, 가운데 중, 가운데 용, 수고로울 로, 겸손 겸, 삼갈 근, 칙서 칙, 들을 령, 소리 음, 살필 찰, 다스릴 리, 거울 감, 모양 모, 분별 변, 빛 색, 남길 이, 그, 궐, 아름다울 가, 꾀, 유, 힘쓸 면, 그, 기, 공경, 지, 심을 식, 살필 성, 몸, 궁, 나무랄 기, 경계할 계, 사랑할 총, 더할 증, 겨룰 항, 극진할 극, 위태할 태, 욕할 욕, 가까울 근, 부끄러울 치, 숲을 림, 언덕 고, 다행 행, 곧 즉, 두 량, 멀 소, 볼 견, 틀 기, 풀 해, 짤 조, 누구 수, 닥칠 핍, 찾을 색, 살 거, 한가할 한, 곧 처, 잠길 침, 잠잠할 묵, 고요할 적, 고요할 료, 구할 구, 예, 고, 찾을 심, 의론 론, 흩어질 산, 생각 려, 논일 소, 멀 요, 기쁠 흔, 풍류 주, 멜 루, 보낼 견.
슬플 척, 사례사, 기쁠 환, 부를 초, 개천거, 연하, 맞을 적, 진할 력, 동산원, 풀망, 뺄 추, 가지조, 비파비, 비파파, 늦을 만, 푸를 취, 오동오, 오동동, 이를 조, 말을 조, 묵을 진, 뿌리 근, 맡길 위, 가릴 예, 떨어질 낙, ip사귀 엽, 날릴 표, 나부낄 요, 놀 유, 고기 곤, 홀로 독, 운전 운, 이길 능, 만질 마, 붉을 강, 하늘 소, 즐길 탐, 읽을 독, 구경 완, 저자 시, 살 우, 눈 목, 주머니 낭, 상자 상, 쉬울 이, 가벼울 유, 멀 유, 두려울 외, 붙일 속, 귀 이, 담 원, 담 장, 갖출 구, 반천선, 밥 손, 밥 반, 마침 적, 입 구, 채울 충, 창자 장, 배부를 포, 배부를 어, 삶을 팽, 재상 재, 줄일 기, 실을 염, 재강조, 겨강, 친할 친, 결의 척, 예고, 옛구, 늙을 노, 젊을 소, 다를 이, 양식 량, 첩, 첩, 모실 어, 길쌈적, 길쌈방, 모실 시, 수건 건, 장막 유, 방, 방, 흰깁 환, 부채 선, 둥글 원, 맑을 결, 은, 은, 촛불 촉, 빛날 위, 빛날 황, 낮 주, 잘 면, 저녁 석, 잘 매, 쪽 남, 대순 순, 코끼리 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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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현, 노래 가, 술주, 잔치연, 접할 접, 잔배, 들거, 잔상, 고칠조, 손수, 조아릴 돈, 발족, 기쁠 열, 미리 예, 또 차, 편안할 강, 맛, 적, 뒤, 후, 이을 사, 이을 속, 제사제, 제사사, 찔, 증, 이마상, 조아릴 개, 맛볼상, 두제, 절배, 두려울 송, 두려울 구, 두려울 공, 두려울 황, 글전, 편지첩, 대쪽 간, 중요할 요, 돌아볼 고, 대답 답, 살필 심, 자세 상, 뼈 해, 때 구, 생각할 상, 목욕할 욕, 잡을 집, 더울 열, 원할 원, 서늘할 양, 나귀 려, 노새 라, 송아지 독, 특별할 특, 놀랄 해, 뛸 약.